소주
소주 참이슬.
주면
음.
얼기 시작합니다. 위에서부터 야, 야 슬러시 돼가는 과정이야 지금. 야 얼어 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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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얼잖아.
오, 그러네. 안에 그거 있네. 어, 어는 적.
곱창을 많이 먹어. 응?
음.
시, 이 새끼 아, 이 새끼 때문에 여기를
억지로 먹었죠, 억지로.
곱창하고 막창하고 다 익었어요. 응. 원래 안, 안 넣어 드시잖아.
야 이거부터 예, 이거부터 먹으란 얘기야.
네.
드세요.
먹기 싫으면은 좀 매운 고추에 찍어서 먹어.
감사합니다. 네, 네, 그러려고요.
요 곱창을요, 요 간장에
네.
야, 야,
찍으면서 고추 하나랑
어.
야 고추 고추랑 같이
같이 드시면 맛있어요.
음, 네, 그래, 볼, 그래 볼게요.
곱창. 혹시 그때 양을 드셨나?
아, 약 먹었는데 안- 야, 못 먹더라고 이 새끼.
양은, 어, 양은 조금 이게 특이한 향 잡는 데가 되게 오, 어, 한번 드셔보세요, 곱창.
음. 양. 네, 알겠습니다. 잘 먹게, 잘 먹겠, 잘 먹겠습니다.
네, 드시는 걸 보고 가려고요.
야, 먹어 빨리 사장님 지켜보고 있대잖아.
드셔봐요.
고추, 고추, 고추.
네, 드, 드셔보세요.
참, 참기름 찍어가지고 참기름 찍어가지고
곱창은 잘 익은 걸 해서
얘기 안 해도 돼요. 얘기 안 해도 돼요. 먹는 거.
사장님, 원하시면 쓰시고요. 드릴게요.
아, 아 이거 야, 나는 이거 좋아해.
어, 예, 필요 없으시면 쓰지 마세요.
아니 안 찍어?
찍어야죠. 기름 찍어야죠.
카메라에 보이죠.
오. 그러니까 기름이 없네.
나한테만 다 잘라서 주는 거야.
기름이 없네. 아, 근데 고추랑 먹으니까 맛있네. 이거 많이 주셨네요, 밥을. 이거 한 두 개 아니에요? 두 개 양?
세 개, 세 개.